오늘 묵상할 본문은 역대상 27장 1절에서 34절입니다. 다윗의 때에 태평성대를 누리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그는 군대와 행정체계를 모두 재편하여 바르게 세움으로써 나라가 부흥할 수 있는 기틀을 다졌다. 군대는 조직을 12반으로 나누었다. 각 반은 24,000명으로 구성되었다. 각 반을 다스리는 책임자와 천부장, 백부장들도 세웠다. 각 반은 정해진 순서에 따라 1년에 한 달씩을 근무를 함으로 나라를 지켰다. 행정 조직도 정비하였다. 각 지파의 영도자들을 세워 이들에게 지방의 통치권을 위임하여 다스리도록 하였다. 이렇게 하여 왕을 짐을 덜게 한 것이다. 왕의 재산을 관리하는 책임자들도 12명을 세웠다. 다윗이 얼마나 세금을 거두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든든한 왕실 재산이 순탄한 국가 운영에 크게 이바지했음이 분명하다. 그리고 왕의 참모 역할을 하는 사람들도 인선했다. 사리에 밝았던 다윗의 삼촌 요나단을 비롯하여 왕자들을 돌보았던 여히엘, 왕의 고문이었던 아히도벨, 왕의 친구가 되어준 후새, 아히도벨의 후임자였던 여호야다와 아비아달, 그리고 군대의 총사령관이었던 요압이 바로 그들이었다. 다윗의 나라가 강성할 수 있었던 것은 분명 하나님의 도우심이 결정적이었다. 그러면서 동시에 다윗도 왕으로서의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잘 감당했던 것도 크게 한 몫을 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큰 틀에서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심이 분명하다. 그럼에도 내가 감당해야 할 역할과 책임 또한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금 확인하게 된다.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통치를 감당하기 위해 사람들을 믿고 맡기고 체계적으로 조직하는 지혜를 발휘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리더십이라 생각된다. 리더는 모든 것을 혼자 다 감당하는 것이 아니다. 적재적소에 사람을 세우고 함께 일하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리더의 역할이다. 그러므로 다윗의 리더십은 매우 중요하다 여겨진다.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새로운 대통령이 세워졌다. 그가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알 수 없다. 감히 예단할 수가 없다는 말이다. 성공한 대통령으로 남게 될지 실패한 대통령으로 남게 될지도 알 수 없다. 나라를 부패 천국으로 만들지 아니면 그의 말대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지 알 수도 없다. 하지만 분명한 건 선택을 국민이 한 것이고 그 모든 책임 또한 국민에게 있다는 사실이다. 새로운 대통령의 운명이 나라의 운명이고 백성의 운명이 되었다는 말이다. 그러기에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다. 다윗의 리더십을 그도 발휘할 수 있도록 말이다. 다윗 같은 리더 한 사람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듯 싶다. 다윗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역사 방식 속에서 매우 핵심적인 가치를 지닌다. 다윗은 단지 정치적, 군사적으로 뛰어난 지도자가 아니었다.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백성들을 영적으로 이끄는 영적 지도자의 표본이기도 하다. 그 한 사람의 믿음과 자세가 온 나라의 흐름을 바꾸고 세대와 민족의 운명을 바꾼 것에 주목할 수밖에 없다. 이걸 보면 정말이지 한 사람의 리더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 한 사람의 리더가 시대의 기준이 되고 후대의 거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다. 그러기에 대통령은 그냥 한 사람이 아니다. 나라 전체의 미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키를 쥐고 있는 사람이다. 따라서 호불호를 떠나 새로이 세워진 대통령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인생은 그 자체가 사명이라 생각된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감에 있어서 다윗의 리더십을 내 가슴에도 새기고 살아가야 할 것이다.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충성하는 자로 살아야 할 것이고, 주님을 사랑하는 지체들과 함께 협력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자로 또한 살아야 할 것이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되는 아침이다.